오천만의 정보문맹 퇴치운동 이찬구의 경제과외 자본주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자입니다. 자본시장에서는 돈의 절대적 가치를 금리라고, 돈의 상대적 가치를 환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돈의 절대적 가치인 금리를 알아야 투자가 보인다라는 주제로 경제과외를 진행하겠습니다. 현지 시간 팔월 이십사일 미국 S&P 오백 주가지수는 일 점 영 퍼센트 상승해서 현재 삼천사백삼십일 점 이팔 포인트입니다. 미국 증시는 오늘 역사적 고점을 또 갱신했습니다. 미국 국채 십 년 금리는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해서 현재 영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해서 현재 구십삼 점 이구사 포인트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 연일 계속되고 있는 역사적 신고점 갱신에 안정된 금리 수준이 주요 배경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작동 원리, 돈의 절대적 가치인 금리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자, 이식과 동의어로 쓰이고 있는 금리. 금리는 현재의 자본을 사용하는 대가로 지불되는 돈의 가격으로 자금이 거래되는 금융시장에서 자금 수요자가 자금 공급자에게 자금을 빌려준 대가로 지급되는 이자 금액으로 자금 수요 원칙에 따라 그 수준이 결정됩니다. 이자 금액에 대한 백분율을 이자율이라고 부릅니다. 연 단위로 계산된 원금에 대한 이자의 비율을 수익률이라고 합니다. 즉, 투자한 원금에 대해 발생한 이익을 백분율로 표시한 것입니다. 계산 방법에 따라 단리와 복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금의 만기에 이자를 일 회 계산하여 지급하는 방식을 단리라고 합니다. 만기 이전에 일정한 기간, 예를 들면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등으로 이자를 계산하여 원금에 합산 계산하는 방식을 복리라고 합니다. 돈의 가치 변동, 즉 물가 변동을 고려하지 않은 금리를 명목금리라고 합니다. 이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금리를 실질금리라고 합니다.
만기까지 받는 총수익의 투자 원금에 대한 비율을 총수익률이라고 합니다. 만기가 일 년 이상인 상품의 만기까지의 총수익률을 계약 연수로 나누어 산출한 수익률을 연평균 수익률이라고 합니다. 예금증서, 채권 등의 표면에 기재되어 있는 이자율을 말하며 단순히 연간 이자 수입만을 나타내는 금리를 표면금리라고 합니다. 원금, 이자 및 그 이자의 재투자 수익 등을 모두 합한 총수익금액의 원금에 대한 일 년 단위 증가율을 실효수익률이라고 합니다. 금리가 금융시장에 미치는 기능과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금 수급 조절 기능입니다. 금리는 자금의 수요와 공급에 영향을 미침으로써 수급의 불일치를 조절해 줍니다. 이를 통화량 조절 기능이라고 부릅니다. 시장금리가 자금의 균형 가격을 알려줌으로써 수요 공급자가 올바른 계획을 수립하도록 유도해 줍니다. 두 번째, 투자 조절 기능입니다. 금리는 투자자에게 투자를 위한 자금의 비용으로 금리가 낮아지면 종전의 금리 수준에서 채산성이 맞지 않던 한계선상의 투자 기회가 채산성이 있는 투자 기회로 전환되므로 신규 투자가 유발됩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투자의 계속에 따른 자금 수요의 증가로 시장금리는 높아지고 자본의 한계 효율은 유리한 투자 기회 소진에 따라 낮아져 결국 서로 접근해지는 투자 조절 기능이 작동하게 됩니다. 세 번째, 물가에 미치는 효과입니다. 금리 상승은 투자를 감소시키고 이에 따른 소득과 소비를 감소시키는 디플레이션 효과를 유발합니다. 금리 상승은 기업의 금융비용을 높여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을 가져오므로 물가 상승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금리를 변동시키는 주요 변동 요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중의 자금 사정입니다. 시중의 자금 사정을 판단하는 지표로는 통화량, 요구불 예금, 회전율, 당좌대출 소진율, 어음 부도율 등 즉시 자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통화량을 판단하는 통화지표로 본원통화는 민간 보유 현금통화 더하기 은행 보유 시재금 더하기 은행의 지준 예치금을 더한 금액으로 M0라고 부릅니다.
통화는 본원통화 더하기 민간 보유 현금통화 더하기 요구불 예금을 더한 금액으로 M one이라고 부릅니다. 총 유동성은 M one 더하기 저축성 예금 더하기 거주자 외화예금 더하기 씨디 더하기 금전신탁 더하기 비금융기관 예수금 더하기 금융채 더하기 알피 더하기 표지어음 더하기 상업어음 매출 등 이를 M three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경기 동향입니다. 확장과 수축하는 경기 변동, 상승과 하락하는 물가 동향, 국제 경기 동향 및 환율 동향은 금리를 변동시키는 경제 펀더멘탈 요인들입니다. 세 번째, 금리 변동 요인으로 금융정책입니다. 물가의 안정, 경제의 안정적 성장, 국제수지의 균형, 외환시세의 안정을 목표로 금융당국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금리 또는 통화량을 조절하는 금융정책과 국채 발행 및 감세와 증세의 재정정책은 금리를 변동시키는 또 다른 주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금리가 변동할 때 어떤 금융상품을 선택할지에 대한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리 변동과 관계없이 변하지 않는 투자 원칙을 먼저 살펴보면, 첫째, 비과세 및 절세 상품의 선택입니다. 두 번째, 소득공제 상품의 선택입니다. 세 번째, 현금 서비스, 신용대출에 의한 주식 투자 등 레버리지 투자 지향입니다. 네 번째, 개인 신용등급 관리의 기본인 연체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입니다. 금리 변동과 금융상품 선택 기준으로 첫 번째, 금리 상승 시기에는 단기 상품으로 운용하고 금리 하락 시기에는 장기 상품을 선택합니다. 둘째, 금리 상승 시기에는 변동금리 예금 상품을 가입하고 금리 하락 시기에는 고정금리 상품을 가입합니다. 셋째, 금리 상승 시기에는 채권형 펀드의 가입을 지양합니다. 넷째, 대출의 경우 금리 상승 시기에는 고정금리를 선택하고 금리 하락 시기에는 변동금리를 선택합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금리를 투자 전략에 접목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코로나 재확산이 꾸준히 진정되고 언택트보다 컨택 관련 주가가 더 강해지면 달러는 당분간 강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증시의 상대 우위도 달러화 강세 요인입니다. 달러화가 강해지면 원자재 가격과 신흥국 증시의 강세가 주춤해질 수 있습니다. 금 가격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달러화 약세 기조는 유효합니다. 빠르게 진정되었던 달러화 약세 흐름이 잠깐 숨 고르기를 할 뿐이지 흐름이 바뀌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달러화 강세로 원자재 가격 및 신흥국 증시가 당분간 부진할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단기 대응은 어려울 수 있으니 그냥 견디시기를 권장합니다. 효용성 있는 코로나 백신이 실제 사용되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고 누가 되든 새로운 미국의 대통령은 대규모 경기 부양책으로 달러화 약세를 더욱 자극할 것입니다. 달러화 약세, 원자재 가격 상승, 신흥국 증시 강세, 그리고 한국 증시 추가 상승 전망을 계속 유지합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구독, 좋아요는 자료를 준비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